Like this 모두 다 같이 맞은 것처럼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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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은 것처럼.
Okay, welcome back. 자, 우리 교재 18번 지문 나가겠습니다. 역시 문장 삽입이죠. 박스 안에 있는 부분 먼저 읽고 앞뒤 문맥의 관계를 살펴서 어디에 넣을지 그래서 넣어보면서 읽어서 답을 찾습니다. I'll give you 1.5 minute. Ready? Go! Okay, time's up. 자, 답은 자, 4번이 가장 적절하겠죠. 4번에 들어가는 게 이제 왜 그런지 우리 처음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박스 안에 어떤 내용이 진행되는지 봅시다. In some cases, 어떠한 경우에는 자, 우리 뇌가 말이죠. Had ceased. Cease 하면은 멈추다요. 자, 멈췄다는 거예요. 자, 기능을 멈췄어. 그러니까 우리 뇌가 작동하는 걸 멈췄대. 오케이. 자, 이 내용이 뇌가 기능을 멈췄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뇌사 판정인 거죠. 자, 그거에 대한 내용이 어디쯤 들어가는 게 좋을까? 자, 본문 들어가 보면요. Are the medical achievements of the 1960s. 1960년대의 의학적인 뭡니까? 성과죠. 그 중에서 그치? The most widely known, 자, 우리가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것은요. 그래서 the 플러스 형용사죠. The 플러스 형용사. 그러면 뭐가 돼? 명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잘 알려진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가장 잘 알려진 거는 first heart transplant. 심장 이식이래요. 자, 심장 이식이 1920년대 가장 의학적인 성과 중에 가장 두드러지는 거였어. 근데 그 심장 이식은 자, 어디서 행해졌느냐? 자, 실행되어졌느냐? 아, 어디서 누구에 의해서? South African surgeon Christiaan Barnard in 1967. 누구에 의해서느냐? 남아프리카 외과 의사? 외과 의사죠. 크리스티안 버나드에 의해서 시행이 되었어요. 자, the patient. 여기서 이제 patient는 누구겠어? 그 첫 번째 심장 이식 받은 그 환자죠. 그 사람이 근데 죽었어. 근데 며칠에 죽었어? 18일 후에 죽었대요. 자, 이 환자의 죽음은요, did not weaken. Weaken은 약화시키다죠. 자, 약하게 만들다. 무엇을 약하게 만들다? 근데 만들지 않았다는 거야. Did not. 약화시키지 않았어요. Spirits of those who. 이 사람들의 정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았어. 자, 누구냐면 welcome the new era of medicine. 의학계의 새로운 시대를 환영한 그 사람들의 정신을 약화시키지 않았어. 우리가 들었을 땐 환자가 18일 만에 죽었어? 지금은 의학이 굉장히 발달해 있어서 우리 반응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당시에 최초의 심장 이식을 했어. 그러고 나서 18일 동안 살아있다가 죽은 거죠. 그랬을 때 이 의학계에서는 이건 이 최초의 심장 이식은 굉장한 한 획을 긋는 사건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그 사람이 죽었다 하더라도 거기서 꺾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 의지가. 자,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앞에 심장 이식 했다, 누구에 의해서 했다, 근데 그 사람이 18일 후에 죽었다. 이 사건 사이에 뇌사 이야기 갑자기 들어가나? 어색하죠? 1번 아니지. 그치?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장 계속 볼게요. The ability to perform heart transplant. 심장 이식하는 그 능력은 말이죠. 자, 뭐와 연관이 있었느냐? Was linked. 자, 이것과 관련이 있다는 거야. The development of respirator. Respirator라는 거는 뭡니까? 인공호흡기죠. 인공호흡기 발달하고 관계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 컴마 which 나오면 우선 해석 어떻게 한다? 그리고 그것은 자, had been introduced. 자, 뭐 했습니까? 소개되어졌었어요. 과거 완료 수동태. 그치? 소개되어졌었어. 되어졌었다. 어디에? 병원에 1950년대에 소개가 되어졌었습니다. 자, 그리고 respirators 같은 얘기 계속 나오고 있죠. 이 사이에 지금 뇌사 끼어 들어갈 수가 없어. 뇌 얘기도 아직 안 나오고. 자, 계속 인공호흡기 얘기 나오고 있어요. 인공호흡기는 could save many lives. 많은 생명들을 구했어. 자, 그러나 not all those whose hearts kept beating. 자, not all. 자, 전부는 아니에요. 자, 누구의 전부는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부분 부정해주고 있죠? 자, 심장이 뛰고 있었던 사람의 모든 사람은 아니다. 모든 사람들이 recovered, 회복됐던 건 아니야. 다른 그 중요한 장기들을, 중요한 그 기능을 회복했던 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쉬고 있었지만 중요한 장기, 예를 들면 뇌나 아니면 뭐 그 밖에 다른 장기들 이런 것들을 다 회복할 수 있었던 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the realization 하면서 그 깨달음, 갑자기 이제 깨달음 나왔어. 어떤 깨달음이냐? that 이한 깨달음이다. 동격의 that이죠. 자, such patients, 이러한 환자들은 could be a source of organs for transplantation led to the setting up of the Harvard Brain Death Committee. 우선 여기서 끊을게요. 이런 환자들은 뭐가 될 수가 있어? 아, 세상에 자원이 될 수가 있대. 뭐의 자원? 그 장기의 자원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장기 이식에 대한 자원이 될 수가 있대요. Organs for transplantation. 장기 이식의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that절 끊어야 되겠죠. 될 수 있다라는 깨달음이야. 이렇게 다시. 자, 지금 이러한 환자들의 경우 장기 이식의 자원이 될 수 있다라는 이 깨달음은 하고 이 the realization의 동사 led to죠. 어떤 상황으로 이끌었느냐? 하버드의 보니까 뇌사죠. brain death. 뇌사위원회. 뇌사위원회를 설립했어요.
그리고 이 to는 또 어디에 걸리냐? lead to에 걸리는 거죠. 어떠한 결과를 또 낳았느냐? 어떠한 상황을 이끌었어? It's a recommendation. Recommendation은 권고사항을 이제 만들어낸 거죠. 어떠한 의견, 어떤 권고사항이냐? That 이하인 겁니다. 역시 동격의 that인 거죠. The absence. Absence라는 거는 부재죠. 없는 거야. Absence of all discernible central nervous system. 요거는 우리 신경계죠. Activity. 그러니까 여긴 중추. 그러니까 정리하면 중추신경계 활동이 discernible이라는 거는 구별 가능한 거예요. 구별 가능한, 식별 가능한 그런 중추신경의 활동의 부재. 그러니까 이 뭔가 뇌가 움직이는 거 있잖아. 뇌가 움직이지 않는다 한마디로 이거죠. 이 부재 상태, 그러니까 뇌가 움직이지 않는 이 상황이 should be a new criterion. Criterion은 기준인 거죠. 사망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그러한 권고사항, 그치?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 지금 여기서 봐봐요, 얘들아. 여러분 여기 보시면 하버드의 뇌사위원회를 만들어내게 됐어. 그러면 뇌 기능이 정지했다라는 그 이야기가 이 앞에 나와야 되지 않을까? 하고 박스 안에 있는 걸 이 4번에다 넣어서 읽어보는 거야. 자, 어떠한 경우에는, 자, 이 어떠한 경우는 뭐에 대한 얘기했어요? 앞에서 중요한 기능들, 그러니까 장기 기능들을 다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거. 그래서 어떤 경우는 하면서 그 하나의 예로서 뇌가 정지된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죠. 뇌 기능이 정지된 상태. 그걸 이제 여기다가 예를 들어준 거야. 그치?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앞에 이제 박스 안에 내용. 박스 내용이 들어가는데 뇌 기능 정지 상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깨달음이 이 뇌정지 기능을 이제 보더니만 어떠한 깨달음이 왔어? 아, 장기 이식을 할 수 있는 그 자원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 깨달음. 그리고 나서 뇌사위원회 설립을 하고요. 그리고는 아, 이제부터 예전에는 우리 이제 심장이 뛰냐 아니면 멈추냐. 심장이 멈춰야지만 사실 옛날에는 사망이었어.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하냐? 뇌신경계, 중추신경계에 우리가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없다. 그러면 이것도 죽음의 하나의 새로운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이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가 진행돼야 되겠지? 그럼 5번 뒤에 문제 더 살펴볼게요. The recommendation. 그 권고사항. 이거잖아요. 그 권고사항이라는 거. 이거잖아요. 자, 그것은 이거 한마디로 뇌사 판정인 거잖아. 그러니까 뇌 기능이 정지했으면 이것도 사망 선고를 내릴 수 있는 기준으로 삼아달라. 그래서 인공호흡기를 떼고 나서 그 다음에 장기 이식을 할 수 있게끔 하라 하자 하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그런 이제 안건이 나온 것이고 그런 recommendation이 has since been adopted. 어떻게 됐어?
그리고 그 권고사항이 받아들여진 거죠. 받아들여지고 지게 되었습니다. 그치? 받아들여졌다. 자, 뭘 가지고? Some modification. 약간의 이제 수정은 됐지만 받아들여졌어요. 거의 모든 지역에서. 자, 이렇게 해서 내용 정리되셨나요? 자, 이제 내용 정리 됐으면 몇 가지 grammar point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앞으로 가서 우선 이 부분에서 우리 컴마하고 pp 됐죠. 그럼 요 사이에 우리가 뭐가 생략돼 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뭐가 생략돼 있습니까? 요 사이에 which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Which was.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와 비동사와 본동사의 생략. 그치? 자, 그래서 요 사이에 이게 생략돼 있다고 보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컴마 which였잖아요. 이걸 되살려 보면, 그치? 그쵸, 여러분? 자, 그럼 이건 또 뭘로 바꿀 수 있어요? And it was. 그치? 이렇게 될 수 있네. And it was performed by blah blah blah. 그럼 여기서 it은 뭘 가리켜? 뭘 가리켜요? 심장 이식. 그치? 심장 이식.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컴마 which가 한 번 더 나오죠. <clears throat> 어디 나오죠? 여기. 컴마 which. 그치? 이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잖아. 우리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그죠? 지난번에도 설명했던 본 건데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이 부분 말고 아까 여기 나왔던 이 부분 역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자, 얘는 또 뭘 바꿀 수 있어? And 대명사. 그치? 그러면 여기서 뭐? And. 그것이 병원에 소개되어졌다. 무엇이 병원에 소개되어진 거야? 뭘 받아요? it으로 받으면 되죠. And it. 여기서 it은 뭐? 뭡니까? 아, it이 아니라 they로 받을까요? 발전이 소개되었다? 이거보다는 they로 받는 게 좋겠네. 그죠? They. And they had been introduced. 그 인공호흡기가 병원에 이제 소개되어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인공호흡기. 그치? 되셨나요? 응. 그리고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 밑줄 치고 몇 가지 더 볼 거예요. 자, 이 부분 아까 봤고, 그 다음에 여기 시제 부분 had been introduced. 그쵸? 자, 인공호흡기가 과거에 1950년도에 병원에 소개되어졌더라. 그치? 과거 완료, 수동태. 이건 뒷부분 가서 한번 다시 정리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의 소유격. 그러니까 heart는 heart인데 누구의 heart야? Their heart죠. 그 사람들, 그러니까 심장이 아직 뛰고 있었던 사람들의 심장. 그러니까 소유격 whose가 들어간다는 거. 그 다음에 not all. 그러면 전부는 아니다. 그래서 부분 부정. 그 다음에 우리 그때 배웠던 동격의 that 두 개 나왔다는 거 살펴봐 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정리 들어갈게요. 아, 여기. 자, 그래서 우리 18번 마지막 정리합시다. 그러니까 내용 정리 다시 보시면요. 내용에서는 인공호흡기로 이제 심장박동과 호흡이 유지가 됐었어. 근데 그러한 사실이 다른 그런 주요 장기들이 손상되는 것까지 다 막아줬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회복이 안 됐어. 그 예로서 뇌 기능이 정지한 경우가 나왔죠. 그래서 그러면 그 경우도 우리 죽음으로 인정을 하자. 그렇게 해서 이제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장기 이식 있죠. 장기 이식을 할 수 있도록 죽음을 인정하는 새로운 기준점으로 보도록 하자라는 내용이었고요. Grammar point에서는 우리 과거 완료 수동태 아까 나왔죠? 형태는 had been pp. 자, 이거는 시제와 태가 결합되는 거지. 현재 완료 수동태처럼. 그러니까 과거 완료라는 거는 had pp. 즉, 과거라는 스펙트럼 안에서 더 먼저 일어난 과거예요. 그러니까 인공호흡기가 소개된 거는 1950년대고 심장 이식이 시행된 거는 1967년이죠. 본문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더 이전에 일어난 사건, 인공호흡기가 소개된 사건이 더 이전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had pp를 써주고, 자, 인공호흡기 입장에서는 소개하는 거예요. 소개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죠. 여기 이제 수동태까지 써주는 거야. 그래서 had been pp. 그래서 had been, 이 pp는 일반 동사의 pp, introduced, had been introduced 이 형태가 나온 것이다. 인공호흡기는 심장 이식 이전에 병원에 도입되어졌다라는 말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내용 정리, grammar까지 정리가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질문 있으면 대면 수업이나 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